안녕하세요. Yeondu Imo입니다. 이곳은 정동원 가수의 팬 채널입니다. 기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총과 멜론의 회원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제가 우총에 처음 가입했을 때의 회원수가 이만 이천삼백여 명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만 육천육백여 명으로 사천 명 정도가 늘었고요. 멜론에 대해 제가 영상에서 처음 언급했을 때의 인원수가 만 구천팔백여 명이었는데 지금은 이만 백오십여 명으로 삼백여 명 정도 늘어났어요. 지금도 느리지만 꾸준히 조금씩 늘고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지난번 설특집 개나리 학당 삼 회는 자본주의 학교와 시간이 겹치는 관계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고백하자면 처음 부분은 자본주의 학교를 보다가 동원군 에피소드가 끝나고 다른 입학생에 관한 내용으로 넘어갔을 때 개나리 학당을 봤지만 집중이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전 선택을 해야 했죠. 자본주의 학교는 이 화로 짧게 기획된 특별 프로그램이라 이것에 더 마음이 가더군요. 아직까지 개나리 학당 삼 회에 대한 것은 뉴스로만 읽은 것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삼 회 리뷰는 생략하고 이번에 방영된 사 회 리뷰만 하려고 합니다. 이번 사 회가 방영되기 전에 시청률에 대한 얘기가 몇몇 유튜브 채널에서 언급되었습니다. 삼 회가 이 회보다 시청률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날은 아마도 저와 같은 이유로 삼 회를 시청하지 못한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이번 사 회 시청률은 그보다 조금 더 떨어졌어요. 전 이 프로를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왜 그럴까 하고 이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팬들은 동원군이 첫 엠씨를 맡은 프로고 하루라도 더 그를 볼 수 있어서 본방사수를 하고 계시죠. 그 외의 시청자들에게는 아마도 이 프로그램 내용 자체가 지나치게 순수하고 밝아서 조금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건강에 좋은 샐러드만 먹어서 뭔가 허전함을 느낄 때의 느낌이라고 할까요? 한 시간 반 정도 진행되는 내용이 게스트 한 명과 함께하는 퀴즈풀이이다 보니 매번 똑같다는 인상을 받은 것이죠. 이번 게스트는 오은영 씨였는데요. 역시 전문가답게 아이들과 잘 어울리시면서 날카롭게 아이들의 개성을 파악하시더군요. 기사에서는 우리 동원군과 오은영 씨가 굉장한 케미를 자랑하는 것처럼 나왔던데 서로 인사하면서 키가 컸다고 인사하는 장면 외에는 그다지 특이한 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위안을 받았던 점은 동원군이 아이들과 장난치며 활짝 웃는 모습과 아이들 노래에 맞춰 뒤에서 춤을 추는 모습이었어요. 너무나 멋졌거든요. 이 프로가 잘 되어야 할 텐데 조금은 저에게 걱정을 하게 만든 사 회였습니다. 우리 동원군에게도 우리 팬들에게도 힐링이 되어주는 좋은 프로라고 생각하기에 이 프로의 인기가 더 많이 늘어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화밤 십 회는 미리 하는 발렌타인데이 특집이었는데요. 제목만 그럴싸했지 선곡된 노래들이 핑크한 발렌타인데이와는 좀 거리가 있는 곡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우리 동원군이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러빙유를 연주한 것이 그나마 유일하게 로맨틱한 무드를 만들어냈죠. 시작 부분에서 세 명의 엠씨들이 친구 컨셉으로 한 야자타임이 있었는데 동원군이 장민호 씨를 당당히 민호야 하고 불러서 정말 웃음이 나왔습니다. 부르고 난 다음에 그 장난기 가득한 표정이 너무 웃겼거든요. 중간 부분에서는 붐 씨의 미니미인 정쌤으로 등장하여 행운요정에 대한 힌트를 주고 곧 퇴장을 했다가 말미에 화려하게 색소폰을 불며 등장하여 유학 갔다 온 케니정 본부장으로서 대활약했죠. 너무나 멋진 연주 모습에 출연자를 비롯하여 시청자들 모두 심쿵하였으리라 생각합니다. 성장함에 따라 폐활량도 당연히 늘어나서 연주가 너무나 매끄럽고 아름다웠어요. 이번에 사 회에서 동원군의 리액션 장면은 많지 않았지만 케니정이 일당백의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알토 색소폰 연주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알토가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행운요정으로 출연한 김호영 씨와 이지훈 씨가 노래를 부를 때 고음 파트에서 동원군이 장민호 씨에게 감탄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지금 동원군의 관심사 중 하나가 목소리이기 때문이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